여기에서 우리가 볼 수 있는 게 무엇인가 하면은 중국은 어떤 곳인가 하면은 굉장히 무서운 나라입니다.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무서운 나라인데 6.25 때도 그 북한을 도와줬지 않습니까? 그러면서 우리가 이 마지막까지 갈 때 거기에서 멈췄지 않습니까? 그럼 중국이 공산당 뭐 이런 이념 때문에 도와줬다. 그거보다도 무엇인가 하면은 그들의 속셈은 우리나라를 삼키려는 그런 전략이었던 겁니다. 이게 과거에요. 1950년대에 중국이 티베트를 점령, 합병할 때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 민족들 가운데 120만 명을 죽였어요. 지금 티베트 인구가 700만 명 정도 되니까 최소 20% 가까이 사람을 그냥 다 죽여버린 겁니다. 왜? 자기들의 목적을 위해서.